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아이패드 프로 M4는 애플 펜슬 2세대와 매직 키보드와의 호환성이 뛰어나 다양한 작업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애플 펜슬을 사용해 정교한 그림을 그리거나 메모를 할 수 있으며 매직 키보드와 함께 사용할 때는 노트북처럼 편리하게 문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애플 OS의 멀티태스킹 기능을 통해 여러 작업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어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면을 분할해 한쪽에서는 문서를 작성하고 다른 쪽에서는 인터넷 검색을 할 수 있어 매우 효율적입니다. 이러한 기능 덕분에 단순한 태블릿을 넘어선 강력한 작업 도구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해내고 있습니다. 현재 오픈마켓에선 아이패드 시리즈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 합리적으로 구입이 가능한데 보다 자세한 내용은 하단 댓글란의 주소를 참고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